서성태 목사님 자리 함께 하셨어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네.
네.
<laughs>
이미 화면 통해서는 목사님 비춰지고 있으셨는데 그래도 목사님의 환한 미소 덕분에 이 행저젤라 스튜디오가 더 환하고 빛나는 것 같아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피디님 때문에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주님의 은혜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지금 채팅창에 또 반갑게 인사를 나누어주고 계신데요. 병진성도님, 권수님, 미희님, 시오리님까지 차례대로 글 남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저희가 사무엘상 2장 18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목사님, 오늘 제목을 나눠주신다면 어떤 제목을 함께 할까요?
아, 오늘 제목은 이제 사무엘과 대조되는 엘리의 두 아들.
네.
네, 이렇게 좀 보면 좋겠습니다.
네, 사무엘과 대조되는 두 아들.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엘리의 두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이어서 또 묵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본문의 말씀 사무엘상 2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면 되겠습니다.
네. 지난주 우리는 엘리의 두 아들의 악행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 엘리의 두 아들과 사무엘의 어떤 대조를 갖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면요.
네.
엘리의 두 아들은 12절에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반면에 18절을 보면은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섬겼다 이렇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또 다른 대조가 있다면 고대 시대에는 고기 먹는 일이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쉽지 않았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laughs> 네, 그렇죠. 거의 제사를 지내야만 고기를 섭취할 수 있을 정도였는데요. 엘리의 두 아들은 자기가 먹고 싶은 모든 제물을 마음껏 취하지만 또 기름을 태운 후에 먹으라는 조언도 무시하고 이제 폭력을 행하려 하는 이런 사람이었지만 그래서 두 아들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러 온 백성들이 피해를 보는 거죠. 즉 공동체가 두 아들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가정에서 부모의 영향이 절대적인 것처럼 공동체에서도 사실은 지도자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는 것이죠.
네.
그런데 오늘 본문 18절부터는 이제 사무엘의 가정, 사무엘의 공동체를 조명하기 시작하면서 사무엘 때문에 오히려 이 가정이 축복을 받는 이런 두 대조되는 공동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18절을 보면은 사무엘이가 입고 있는 옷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세마포 에봇 옷이라고 하죠.
에봇 옷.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사람이 입는 옷일까요?
제사장이 입는 옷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무엘은 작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지금 잘 감당하고 있다는 것과 또 율법을 지키는 일에 철저하다는 것을 이 옷 입은 사건을 통해서 암시하고 있어요. 또 사무엘을 수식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여호와 앞에 섬겼다라는 이 단어였는데요. 이 단어는 사실 11절에 나오는 말과 다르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11절에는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요.
네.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이렇게 나오지만 18절에서는 여호와 앞에 섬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 네.
뭐가 빠진 거죠?
엘리라는 단어가 빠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피디님. 엘리라는 단어가 빠지고요. 그냥 여호와 앞에 섬겼다라고 하는데 그 의도는 바로 사무엘을 훈련시키는 분은 엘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이제 사무엘을 직접 훈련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네.
또 19절에서는 이제 사무엘의 엄마 한나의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나에서 연결되는 특이한 점은 바로 무엇이죠? 작은 옷을 해마다 지어서 사무엘에게 주었다는 거죠.
사무엘에게 주었다는 것이죠.
고대 시대는 옷을 만드는 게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laughs>
시간이 조금 걸렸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아마도 한나는 사무엘을 생각하면서 겉옷을 만들기 위해서 1년 내내 수고했을 것입니다. 겉옷은요, 소매의 통이 넓고 옷단이 우아하고 느슨하게 흘러 내려오는 옷으로서 귀족이나 제사장들만 입는 그런 옷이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사무엘의 옷을 만들면서 한나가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저는 자연스럽게 사무엘, 아들 생각을 하면서 보통 부모님들은 그렇잖아요.
네,
뭐 하면서도 그렇고 하나님 우리 자녀 잘 되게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요. 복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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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혜 주시고요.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목사님?
겉옷을 만들면서 한나가 사무엘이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요? 손도 만지고 싶고 뺨도 부비고 싶고, 예.
보고 싶고. <laughs>
그래서 아마도 저는 이 한나가 사무엘을 위해서 옷을 만들면서 여러 번 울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 아이 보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래서 이 겉옷에는 사랑과 정성, 그리고 한나가 하나님께 이 사무엘을 바치면서 불렀던 그 노래대로 또 사무엘의 사명과 소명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아이로 자라도록 그렇게 지속적으로 기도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도하는 한나처럼 기도하는 사무엘이 등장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오늘날 우리는 자녀들에게 필요한 용품들을 주로 마켓에서 구입해서 줍니다. 옷도 매장에서 구입해서 입힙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옷을 입힐 때마다, 운동화를 사줄 때마다, 자녀에게 필요한 용품들을 구입해서 줄 때마다 기도하는 부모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너무 멋지실 것 같아요.
네, 어떤 자녀가 되기를 원하는지, 무엇을 하며 살아가는 자녀가 되기를 원하는지 한나처럼 기도하면서 그 쪽지에 기도문을 써서 옷과 함께 또는 운동화와 함께 이렇게 전달해주는 그런 영적 부모님이 되면 그 아이가 단순히 그 옷이나 운동화가 아니라 부모님의 기도에 더 큰 감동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와, 감동인데요. <laughs> 네.
20절에서는 엘리가 엘가나 가정을 자원해서 축복해 줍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이런 시대 속에서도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며 순종하는 이 거룩하고도 경건한 가정, 그 가정을 축복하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해서 그렇게 드러난 것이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한나에게 몇 명의 자녀를 주시죠?
네.
예.
한나에게 몇 명의 아들을 주셨을까요?
<laughs> 네.
문제처럼 말씀해 주셨는데 세 아들과 두 딸을 주셨죠.
네, 5배의 자녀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네. 아멘.
그래서 거룩과 경건으로 살아가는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반면에 엘리의 두 아들 때문에 고통과 피해를 보는 이 공동체로 대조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 공동체라고 말씀 주셨는데 뭔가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는 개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나는 결코 나로 끝나지 않고요. 우리는 공동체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면은 그게 내게 이익이 아니라 나도 해가 되는 것이고, 내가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면 그 내가 손해가 아니라 나도 이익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 공동체는 나만 잘 되는 공동체가 아니라 다른 사람도 함께 잘 되는 공동체.
함께.
네.
와, 좋은데요.
그럴 때만 우리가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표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 다음 우리 22절부터 26절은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요. 엘리가 두 아들들의 악행을 듣고 그들을 꾸짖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이것도 참 재밌게 앞 문단과 연결해서 보면은 대조되는 주제가 나와요.
네.
그게 뭔가 하면 한나의 가정은 생명의 탄생이 있는가 하면 엘리의 두 아들들에게는 죽음의 예고가 나와요. 생명과 죽음이 대조가 됩니다.
네.
또 한나의 가정에서는 합법적인 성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엘리의 두 아들들에 대해서는 불법적인 성관계를 또 대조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본문에서는 두 아들의 악행을 윤리적 측면에서 고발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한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수종드는 여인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여인들을 말할까요? 출애굽기 38장 8절의 말씀을 참고로 보면 아마도 이 여인들은 청소하거나 빨래하거나 제사와 관련이 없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난 장소가 어디라고요?
회막문, 네, 즉 성소입니다.
회막문. 네.
성소. 그리고 동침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비합법적인 성행위를 말할 뿐 아니라 반복적인 성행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아들이 참 하나님 앞에 끔찍한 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 저자가 두 단어를 통해서, 즉 일하는 여인과 만군의 여호와라는 이 두 단어를 통해서 이 아들들의 죄를 신랄하게 비판하는데요.
네. 네.
일하는 여인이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하면은요, 쪼브옷, 만군의 여호와를 히브리어로 하면요, 쯔바옷.
뭔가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둘의 자음 철자가 동일해요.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어를 통해서 저자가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가 뭔가 하면, 만군의 여호와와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될 제사장이 일하는 여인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고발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실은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 제사장 아닙니까?
제사장이죠.
그렇죠? 예, 그런데 제사장이 이런 일을 한다는 것 자체는 정말 놀랄만하고 경악할 만한 그런 일들이고요.
네.
당연히 이런 제사장에 대해서 엘리가 꾸중을 합니다. 하지만 이 엘리의 꾸중을 자세히 살펴보면 죄의 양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한, 그리고 단지 경고로만 끝나는 그런 아쉬움이 많은 꾸중입니다. 사실 율법적으로 말한다면 두 아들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음했으니까 사형이에요. 그죠? 그러나 최소한 제사장 역할을 못하도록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하지만 엘리는 그렇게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사실 엘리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데요. 그 이유를 저자는 2장 29절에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PD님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2장 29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2장 29절인데요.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네, 그게 중요한 핵심 단어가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나보다 더 중히 여겨.
예. 그래서 사실 엘리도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고요. 엘리의 두 아들들은 결국 하나님의 죽음의 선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네.
참 오늘 묵상을 나눠보면서 저희가 사무엘상 2장의 말씀을 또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우리가 조금 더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을 가까이 할 그곳에서 우리가 나도 모르게 어떤 죄를 범하고 있는 것 아닌지, 오늘 저녁 회개해야 되는 건 아닌지 자연스럽게 돌아보게 되는데요.
음, 음. <laughs> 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아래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잊고 산다면 그러면 안 되잖아요, 목사님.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기억하는 가운데
그래서 맞습니다. <laughs>
오늘 이 저녁 시간 말씀 묵상하시면서 저는 이러한 묵상점들 또 이렇게 살기를 소망하고 다짐합니다. 여러분들의 사연 있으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방송은 보면서 들으실 수 있는데요. 문자는 단문 50원, 장문 100원에 유료 문자입니다. 샵 9330번, 우물정 9330번이고요. 그리고 보기 원하시는 분들 유튜브 들어가셔서 대전 극동방송 검색하시면 실시간 스트리밍 서비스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창이 짠 하고 띄워져 있습니다. 오늘도 일찍 함께 하셔서 좋아요 눌러주신 많은 분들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어서 성민님, 또 김대인비님, 미영님도 함께 하셨네요. 반갑습니다. 말씀 큐티 저녁 큐티 시간으로 함께 했는데요. 목사님, 열심히 묵상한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들을 위한 문자 퀴즈가 준비되었을까요?
네. <laughs> 네, 퀴즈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한나가 매년 사무엘을 만나러 갈 때마다 준비한 것은 무엇일까? 보기를 드릴게요.
네.
1번 작은 겉옷, 2번 작은 신발, 3번 작은 잠옷.
네. 세 가지 보기입니다.
네.
<laughs> 보기 다시 한번 드릴게요.
네, 작은 겉옷, 2번 작은 신발, 3번 작은 잠옷.
아시는 분들, 이 방송 듣고 계신 분들 문자, 그리고 또 보고 계신 분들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되겠는데요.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원래 저희가 주관식이었습니다. 그런데 <laughs> 객관식으로 바꿨어요. <laughs> 또 함께 참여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답 잘 맞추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보기 통해서 다시 한번 오늘 묵상 내용들을 되새겨보시길 바랍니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1번, 2번, 3번 아시는 분들 남겨주시길 바라면서요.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방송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하늘님도 함께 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찬양 한 곡 들은 후에 오늘 순서 이어갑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 앨범 중에서 함께 했습니다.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생방송으로 듣고 보는 이 시간. 지금 들어왔어요. 지각했네요 하셨는데, 아유, 지각 아니세요. 마치기 전에 들어오셨으면 지각 아니죠, 뭐.
음.
<laughs> 감사드리고요. 진우님도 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네요 하셨어요. 미서님도 일하느라 시간이 이렇게 된 줄 몰랐네 하셨는데 정확하게 딱 잘 들어오셨습니다. 문자 퀴즈가 다 마치기 전에 잘 들어오셨어요. 주님께로는 대화명을 함께 하셨는데 오늘은 퇴근을 빨리 해서 집에서 시청하고 있습니다. 비주얼 라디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병진님도 칭찬의 메시지를 남겨주셨는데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는 처음 인사드린다고 하셨어요. 환영의 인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진우님, 미영님까지 은혜의 찬양으로 은혜 받고 있습니다. 남겨주셨네요. 목사님, 오늘 문자 퀴즈 문제를 드렸는데요.
네.
저희가 또 정답은 신속하고 빠르게 드려야겠죠.
<laughs> 네.
<laughs> 네.
정답은 여러분들이 거의 다 맞춘 것 같아요. 1번 작은 겉옷입니다.
네, 작은 겉옷 오늘의 정답 어렵지 않게 잘 맞추셨는데요. 목사님께서 보기를 잘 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감사드리면서 정답은 1번이었죠. 잠시 후에 오늘 당첨자 선정해서 발표하고요. 묵상점들도 나눠주고 계신데요. 문자 사연으로 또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함께하고 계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면서 6802번님 그리고 6815번님까지 오늘 정답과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목사님, 1654번님의 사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퇴근길 항상 말씀과 찬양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와 간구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 되심을 믿고 확신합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런 성도가 되면 더할 나위 바랄 거 없이 멋진 성도님인 것 같아요.
네.
1278번님의 사연입니다.
네, 작은 겉옷 오늘 큐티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네.
아멘. 그리고 3738번님, 퇴근길 은혜로운 찬양과 말씀 감사합니다 남겨주셨고요. 1311번님의 사연이에요.
네. 정답 눈물 어린 사랑으로 겉옷이에요.
아, 네.
<laughs> 한나와 같은 믿음의 어머니가 되길 소망합니다.
네, 소망합니다. 그리고 8685번님, 오늘 저희 부인 이집사님이 손목터널 증후군으로 수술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수술이 잘 돼서 감사하고, 그리고 또 우리 사랑하는 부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서한 성도님께서 남겨주셨는데요. 다행히 수술이 잘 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영육간에 더욱 강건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큐티 사무엘상 말씀 2장의 말씀이었는데요. 저희가 또 말씀 묵상 여기가 끝이 아니죠. 실생활에서 어떻게 실천하고 적용할지 목사님 한번 적용점 포인트를 나눠주시겠어요?
네, 한나의 두 아들들, 한나의 아들인 사무엘과 엘리의 아들들인 두 아들들이 대조가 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일단 기도하는 어머니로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갔던 한나의 모습이 우리에게 적용점이 좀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 둘째는 우리가 작은 죄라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빨리빨리 회개하고 자칫 이 작은 죄를 그냥 두게 되면은 중독이 되면 이제 무서운 죄도 무감각해질 수 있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양심을 정결하게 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훈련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방금 말씀 주셨지만 목사님, 저는 이 한 단어 세 글자 무감각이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laughs> 네.
죄를 죄인지 모르고 죄가 죄인지를 생각하지 못해서 혹시 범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마음 아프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중에 우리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도 너무 속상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작은 죄도 간과하지 않고 바로바로 회개 기도드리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고쳐지고 다시 세워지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씻겨지는 그런 은혜가 이 저녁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목사님.
아멘.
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이 시간, 지금 시각은 6시 40분인데요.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연으로 보내주고 계신 분들, 명자방님도 함께하셨네요. 반갑습니다. 신청곡들도 남겨주고 계신데 저희가 또 시간 되는 선에서 찬양 함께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은 당첨자 선정을 하고 마쳐야겠죠. 찬양 한 곡 더 준비했습니다. 함께 듣고 오시죠. 목사님, 저희가 오늘 세 분 당첨자 선정했는데요.
네.
먼저 문자로 보내주신 분 두 분 발표해 주시죠.
네. 8685번님, 1278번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영상으로 보시면서 남겨주신 분이세요.
네. 네. 안미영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늘 삶을 감사로님도 샬롬으로 외쳐주셨고요. 형자님, 목사님 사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오늘 딸이 부회장 선거를 3표 차이로 져서 속상해요. 응원의 기도 부탁드려요. <laughs> 네.
목사님, 다음에 또 좋은 더 멋진 회장으로서 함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들면서요.
<laughs> 네. 네.
네, 아유, 이제 시작입니다. 힘내기를 다시 한번 응원의 이야기를 전달을 하고요. 은희맘님도 운전하기 전에 잠시 함께합니다 남기셨고요. 지현님도 반갑습니다 인사로 보내주셨습니다. 삼형자님, 그리고 나무애님, 하늘님, 미선님까지 제가 가능한 함께하고 계신 많은 분들의 사연을 읽어드리고 싶은데 다 읽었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권수님의 사연인데요. 목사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기도하면서 단어의 의미를 이미지화하면서 기도하는 습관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또 열심히 기도를 하자는 그런 또 의미로 남겨주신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요. 준기님의 사연인데요. 삼행시를 지어주셨는데 조심해야겠어요. 범죄하지 않도록 안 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전부 보고 계십니다. 나가 누구게요? 바로 아버지입니다. 라고 <laughs> 센스 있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벌써 마칠 시간 되었는데요.
네.
이 시간 또 마지막으로 이 방송 듣고 보고 계신 분들께 축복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들을 견지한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능히 극복하고 하나님이 한편 되셔서 이끌어 주실 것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저녁 큐티 시간 지금까지 서성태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